영탁은 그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잘 알려진 가수입니다. 최근에는 뽕숭아학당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건강한 체질과 생활 방식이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영탁은 다시보러 가 탁이라는 코너를 통해 자신의 건강관리 비법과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과 더욱 깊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뽕숭아학당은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이 출연하여 다채로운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을 선보이는 TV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다시보러 가 탁 코너에서는 영탁이 그의 건강 유지 비결과 일상 속 작은 팁을 공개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코너는 영탁의 건강한 생활 방식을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의 매력을 다방면으로 보여줍니다. 영탁은 1000명 중에 1명 있을 법한 건강 체질의 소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건강 비법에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등이 포함됩니다. 특히 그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음악을 활용하는 방법도 자주 공유하는데 이는 많은 팬들이 그의 조언을 실생활에 적용해 보기도 합니다. 영탁의 건강관리 방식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영탁의 건강 체질과 생활 방식은 단순히 체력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뽕숭아학당에서 보여주는 그의 진솔한 모습과 팬들에 대한 애정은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인물임을 증명합니다. 또한 그의 건강관리 방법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를 마련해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